오, 시원하다, 시원해.
오, 세다 세.
엄지로 꾹 눌러주는 것 같아. 아이고 시원해.
발바닥을 꾹꾹 눌러주니까 너무 시원해요.
발의 피로를 풀어버리자. 발을 올려만 놓으면 헤드 속 EMS의 강력한 파장이 발바닥을 뚫고 통과. 발목, 종아리까지 팍팍팍 뚫고 마치 전문 지압사가 발바닥을 꾹꾹 힘있게 눌러주는 지압의 힘. 우리 집 발지압 전문가 발마사지사 효자꾹꾹. 인체 축소판 발부터 자극하십시오. 주무름, 두드림, 마사지, 지압 등 8가지 모드로 다양하게 19단계 강약 조절로 더 시원하게, 더 상쾌하게 전문 지압사가 마사지하는 것처럼 내 집에서 편안하게 발 전체를 기가 막히게 자극해 피로를 풀어주고 온몸을 상쾌하게. 우리 집 지압 전문가 발 마사지 효자 꾹꾹이.
발은 인체의 축소판입니다. 발의 지압점을 마치 지압사가 엄지로 꾹꾹 눌러서 요소요소 콕콕 집어서 시원하게 풀어드리는 것처럼 속 근육의 피로를 확 풀어드립니다. 가족을 위해 힘들게 일하는 남편, 평생 고생만 하신 부모님, 발 건강을 위해서도 꼭 사용해 보세요. 선물용으로도 정말 좋습니다.
피부 코치 아닙니다. 피부 깊숙한 속까지 파고들어 피로가 쌓인 근육을 자극해 발바닥과 종아리를 꾹꾹 눌러주는 발마사지 효자 꾹꾹.
이야, 세다 세. 진짜 시원하네. 엄지로 꾹꾹 눌러주는 것처럼 진짜 시원하네요.
아이고 시원해. 아이고 시원해. 나같이 나이 먹은 사람한테는 이게 딱 좋아요.
무선, 무선, 무선으로 집에서도 회사에서도 언제 어디서나 장소 제약 없이 나만의 전문 발지압사.
집에서도 이 사무실에서도 발 마사지를 꾹 받을 수 있으니까 정말 좋은데요?
더 크고 더 넓어진 효자 꾹꾹. 주무름, 두드림, 마사지, 지압 등 8가지 모드로 다양하게 19단계 강도 조절로 더 시원하게 언제 어디서나 발마사지 good! 매일 힘든 직업 가진 분도, 시골 농사에 고생하시는 어머님, 하이힐로 다리가 붓고 종아리가 불편한 사무직 여성, 회사 업무로 종일 힘든 직장인, 온종일 가사노동 온몸이 힘들 때도 피로가 다운. 발바닥뿐 아니라 종아리 마사지까지 시원시원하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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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야. 아이고, 나이가 들어서 그런가.
효자꾹꾹 해봐.
효자꾹꾹?
응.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시원해. 어? 야, 엄지로 꾹꾹 눌러주는 것 같아. 아이고, 내 발이 호강하네. 이번에 홈쇼핑에서 물건 하나 제대로 만들었네요.
주무시기 전에 마사지사가 발바닥 꾹꾹 눌러줬으면 좋겠다고요. 여기 효자 꾹꾹이 있습니다. 발마사지기 효자 꾹꾹 특별 상품 전격 추가. 뒷목, 어깨, 등, 허리, 발바닥 전신을 한 번에 꾹꾹 팍팍 주물러 드리는 효자 전신 꾹꾹이 하나 둘 셋 넷 네 개 또 있습니다. 목, 어깨, 등, 허리, 배 요소요소 꾹꾹 속속들이 시원하게 주무르고 두드려주는 땅콩 패드 한 개. 이 모두를 특별 전격 추가했습니다.
발바닥, 어깨, 등, 허리, 허벅지, 종아리, 뭉친 근육 피로를 싹 개운하게 풀어주는 효자 꾹꾹이. 발바닥을 엄지로 꾹꾹 누르는 마사지의 그 시원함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오, 시원하다, 시원해.
오, 세다 세.
엄지로 꾹꾹 눌러주는 것 같아. 아이고, 시원해.
발바닥을 꾹꾹 눌러주니까 너무 시원해요.
발을 올려만 놓으면 패드 속 EMS의 강력한 파장이 발바닥을 뚫고 통과. 발목, 종아리까지 팍팍팍 뚫고 마치 전문 지압사가 발바닥을 꾹꾹 힘있게 눌러주는 지압의 힘. 발 마사지기 효자 꾹꾹. 피부 겉이 아닙니다. 피부 깊숙한 속까지 파고들어 피로가 쌓인 근육을 자극해 발바닥과 종아리를 꾹꾹 눌러주는 발마사지기 효자 꾹꾹. 발마사지기 효자 꾹꾹 본체 하나 플러스 EMS 본체 기기 하나. 특별 상품 전신 꾹꾹 패드 하나 둘 셋 넷 네 개 플러스 땅콩 꾹꾹 패드 한 개. 연결선과 충전선까지 이 모두를 가져가시는 파격 저가 29,800원. 유사품 주의! 홈쇼핑 방송 상품 꼭 확인하세요.
우리는 효자 꾹꾹이만 있으면 된다고. 어? 효자 꾹꾹이. 어? 좋다. 어?